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통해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안서광교회가 세워진 지는 사십육 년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 세워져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더라고요. 그때 세워진 <clears throat> 교회가 이제 사십육 년을 맞이했고 이제는 오늘부터 사십칠 년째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린이전도협회에서 삼 일 클럽으로 이렇게 전도를 시작했는데 이제 몇 사람 아이들 아마 전도하려고 처음에는 생각했겠지만 워낙 아이들이 막 많이 몰려오니까 아, 여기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 학교 선생님, 교장 선생님이었던가 선생님하고 또 노안교회 이야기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전도사님을 파송해달라 해가지고 이제 계동 마을에서 또 처음에는 월평에서 처음으로는 창고를 <clears throat> 이제 빌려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다가 이렇게 이 뭐 남산, 기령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이제 하우스에도 또 가정집에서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가 이곳에 터를 마련해서 건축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노안서광교회 그동안 출신 목사님, 사모님 숫자를 제가 대략 세보니까 십여 명이 넘는 것 같아 보였고, 또 세월이 흐르면서 제가 와서 이 장례식도 한 삼십 번 넘게 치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clears throat> 기룡에 계신 분 요양원에 간 지 십칠 년 만에 아들이 전화해가지고 이 장례 예배 인도할 수 있느냐 해달라 부탁해서 이 십칠 년 만에 이제 가서 이렇게 장례식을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규모는 작지만 열한 군데 협력 선교를 하면서 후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또 올해는 우리 주일학교와 교회가 합쳐서 또 이 어린이 전도를 하는 선교사님에게 후원하는 이런 일까지 확장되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태국 선교지 오지에 있는 후에이광교회, 주로 카렌족이 있는 마을이 자기 부족들만 살기 때문에 한 삼십오 가구 백오십 명이 살고 있는 마을에 교회가 세워져서 교인들은 열 가구 삼십팔 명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교회를 건축하는데 우리들도 협력을 해서 건축 중에 있고, 사월 칠일에는 헌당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아마 지금 마무리 공사를 할 수 있는 이런 단계에 이르게 된 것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값을 갚으신 것을 믿습니까? 주님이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는 여러분을 하나님 백성 삼으신 걸 믿습니까? 아멘. 이것이 무엇인데 오늘 몇 번이나 반복하게 한다냐? 이것이 우리의 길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고백한 자 안에 예수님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같다, 이것이 느껴지십니까? 이미 믿는 사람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이 믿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화내려고 하다가도 예수님이 화내는 거 싫어할 텐데, 이제 의로운 분노는 해도 되지만 막 이제 별것 아닌 걸로 막 화를 내고 다툼이 일어나게 하는 것, 주님이 안 좋아하실 것 같다 그러면 얼른 절제하는 것, 또 중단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자의 믿음의 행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그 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후에광교회 건축하는 사진을 보니까 이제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막 작업을 해서 그 산, 어, 땅 사가지고 산 중턱을 이렇게 깎아내서 또, 어, 집을 지을 수 있는, 예배당을 건축할 수 있는 이런 터를 다듬어 가지고 이제 짓기 시작하는 것처럼, 길 하면 이렇게 길을 만들고 닦고 또 흙, 처음에는 흙길이다가 나중에는 포장도로로 이런 길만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예수님은 내가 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보통은 사람이 혹은 이제 이, 있던 이 세상 그런 길이 아닌 사람이나 누구를 통해서 내가 길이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은 없거나 들어보기가 참 힘든데, 예수님은 내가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은혜는 그 예수님을 내가 믿는 믿음이 생겼다고 하는 것이 최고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초청받았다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아무나 초대받는 자리가 아닌 만왕의 왕, 온 천하 만민의 왕 되신 분이 우리를 초대했습니다. 만왕의 왕이 초대했으면 화려한 왕궁으로 인도해서 우리를 거창하게 대우해 줘야 되는데 조그만 시골 교회로 인도해서 이거 대우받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우리가 상상하는 왕궁에서의 환영은 이제 세상 끝날이 되어지면 주님이 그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비로소 그곳을 우리는 알게 되고 보게 되고 느끼게 되어지고, 이 땅에서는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소망하면서 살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전 십삼 장에 보면 주님을 위해 목숨까지도 버리겠다, 또 주님을 위해 따를 수 있다고 자신했던 베드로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고, 예수님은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확신을 가지고 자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대답을 했을 때에 예수님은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베드로의 열정으로 보면은 그 정도 말한 대로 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들었을 터인데, 예수님께서 이제 세 번이나 부인한다고 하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많이 가라앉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십사 장에 들어와서 예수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합니다. 근심 어린 표정, 또 근심 어린 그 모습을 주님이 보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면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다. 주님이 말씀하신 아버지 집은 어디일까요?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천국에 거할 곳이 많다고 말합니다. 이 지구에도 팔십억이 넘는 이런 인구가 사는데 천국은 얼마나 큰지 규모 면으로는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이제 모든 세계의 만민이 믿는 사람이 가기에 충분한 나라, 또 예수님 이전부터 또 오늘 우리에 이르기까지 또 예수님 오시기까지 믿는 모든 자가 들어가기에 충분한 그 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할 곳이 많다 하시면서 그 처소를 자신은 마련하러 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제자들과 떠날 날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다고 하는 암시도 하고 있고, 이런 대답에 도마, 제자인 도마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늘 어찌 그 길을 알 수 있겠사옵나이까 했을 때 오늘 십사 장 육 절으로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길을 모른다, 예수님이 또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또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동안까지는 제자들까지도 자기들의 열심으로 예수님에게 잘 보여서 뭔가 업적을 남기면 높은 지위에 자기들을 이제 올려줄 것으로 생각을 해서 예수님이 왕으로 임하실 때에 이제 좌우편의 설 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서로 그 자리는 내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이런 마음으로 이제 예수님을 따르고 서로 누가 높은가 이런 것을 따질 때가 많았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내 중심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안에 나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영접하면 우리의 신분 고하 또 잘 살고 못 살고 나이 많고 적고를 따지지 아니하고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믿겠습니다는 믿음의 고백만으로 사랑하시고 또 백성 삼아 주십니다. 예수님 재림하셨을 때 누가 제일 억울할까? 누가 억울할까요? 저 혼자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 딱 가보면 천국과 지옥이 진짜로 있는 줄 알았으면 전도할 때 나도 믿을 걸, 초청할 때 나도 가볼 걸, 이 사람들이 억울할까? 생각해보면 이 사람들도 상당히 억울할 것 같기는 해요. 믿음의 가족 중에서 안 믿는 사람도 상당히 억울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해 본 제일 억울한 사람은 누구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에 나온 이름은 아니지만 그날에 많은 사람이, 소수입니까? 많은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무슨 노릇하며? 선지자 노릇하며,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하면서 선지자의 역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포자요 설교자요 전도자의 역할을 했던 그 사람이 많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쫓아냈습니까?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우리도 당연히 천국 가야죠 하고 대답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억울할 것 같다. 이 정도 유능하고 능력이 있고 권세 있는 말씀 선포자라면 우리나라 같으면 이 정도의 사자면 아마 유명한 부흥강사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교회를 세웠어도 아주 중대형 교회를 이루는 이런 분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도 최고의 영화를 누릴 만한 이런 이제 많은 것을 누리고 살면서 예수님을 잘 믿도록 권면했을 것 같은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도무지 그들을 알지 못한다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사람들은 억울하겠습니까? 분명히 주의 말씀을 전하면서 기적을 일으키는 치료와 귀신을 쫓아내는 많은 능력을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능력 있는 자들을 향해서 모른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이 받아야 할 영광들이 본인이 받아버리고 본인이 이 땅에서 누렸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모른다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많은 능력을 행사한 것 같지만 신앙의 집의 기초가 기초가 잘못되어진 자들의 집이었기 때문이라고 이제 그 다음 부분에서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제 그 기초가 반석 위에 지어진 집이 아닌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지으면 기초를 막 하느라고 오랜 시간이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모래 위에 지으면 금방 지을 수 있고, 그래서 건축 기간도 단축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얼마든지 건축 자재를 좋은 최고급으로 쓸 수도 있고, 또 들어가 보면은 실내 인테리어를 너무 잘해가지고 와 하고 감탄할 만한 이런 최고급 소재로 사용하는 이런 집도 어 꾸며 잘 꾸며서 잘 지은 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람도 불지 않고 창수도 내리지 않을 때는 지나가는 사람마다 주변에서 칭찬하고 부러워할 만한 이런 집이었을 터인데, 막상 큰 비가 내리고 또 바람이 불어서 집이 쓰러질 만한 강풍이 불었을 때에 이제 그 집이 무너져 버렸다. 근데 예수님은 기초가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초는 모래 위에 세워놓고 내가 이렇게 능력 있다, 나 때문에 이렇게 뭐 큰 교회를 이루었다, 많은 자들이 치료를 얻었다 하면서 이제 자기를 떠받들게 하고 높이고 또 이렇게 유능한 자로 소문내게 했는데, 주님보다도 자기를 더 드러내버리면 이렇게 주님께서 모른다고 선언해 버린다는 것을 이제 보게 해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경고가 되게 하고 늘 깨어있게 하고 겸손하게 하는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나도 많이 일했는데, 또 앞장서서 했는데, 또 많은 어, 이적도 행했는데 하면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열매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천국 갈 것으로 생각했는데 주님은 모른다고 선언하는 이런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초가 반석 대신 예수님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대신해서 많은 은혜를 누리고 영광도 받지만 그것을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또 제가 받았습니다 하면서 끊임없이 주님에게 올려드리고 또 그 중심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능력을 행하는 것 자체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매일매일 우리와 동행하고 있는 교제의 삶이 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주님 없이 갔던 길은 길이 아니었고 주님 없이 행했던 능력들은 주님이 원하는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이 자랑되어지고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만 높이는 이 믿음의 길로 갈 수 있어야 참된 신앙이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죄 용서를 받기 때문에 예수님 없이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죽을 사람도 살리고 지옥 갈 사람도 천국으로 인도해주는 놀라운 능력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죽음도 두렵지 않고 영원한 나라에서도 행복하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영광이 예수님 안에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이런 믿는 자들에게 주신 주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십삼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시행하겠다고 주님은 약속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응답의 특권이 주어졌기 때문에 기도하여 응답을 경험하는 믿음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해서 응답 받으셨습니까? 경험이 많습니까? 예. 기도응답의 경험이 나에게도 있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도 기도는 했는데 내 기도는 안, 안 들어주시던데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까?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아프기만 하고 힘들기만 합니다. 물질의 복을 그렇게 많이 기도, 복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여전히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성공한 것 같지도 않아서 나는 응답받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사람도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구한 대로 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누구처럼 지금 살고 있을까요? 그 사람들이 다 행복할까요? 한 군데도 아픈 데도 없이 건강하게 살, 살면 하나님 생각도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내가 구한 것이 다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 이것이 최우선순위가 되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많은 사람들, 부자들, 유명인들, 그분들이 모두 모두가 행복해 보이던가요? 우리는 이제 항상 쪼들리게 살다 보니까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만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늘 힘들어하면서 조금 더 여유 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조금 더 성공한 사람들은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이 아니고 일억, 이억, 십억, 몇십억 이렇게 구하면서 이 정도만 여유 있으면 조금 더 안정되게 살 수 있을 텐데, 이제 재벌 정도 된다면 이제 이 정도가 아니고 뭐 천억, 몇천억, 몇 조까지 구하면서 이 정도만 우리 또 기업에 여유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러면서 끊임없이 단위가 높여가면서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업가들, 정치인들, 유명인들, 지식인들 수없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들은 다 행복할 것 같지만 꼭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서는 안 될 일들이 가끔씩은 뉴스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제 믿자마자 내 이름으로 구했으니까 다 들어주자 하기보다는 이제 그것을 준 것을, 주님이 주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실력을 키워가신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것을 나만 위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믿음이 조금 더 커져야 되겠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려 해야지 하면서 믿음이 커가도록 단련해 가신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건강을 주시면, 나에게 물질을 주시면, 재능을 주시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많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싶습니다 하는 주님 마음에 드는 이런 것까지 구했을 때에 주님께서는 구하는 것보다도 더 주시기도 하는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길 되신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분 안에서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이런 믿음으로 자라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끼리는, 한 가족끼리는 표정만 보고도 분위기 파악이 됩니까? 안 됩니까? 분위기 파악이 금방 돼요. 아이고, 오늘은 말 조심해야 되겠네. 표정만 보고도 금방 압니다. 자녀들과 통하면 목소리만 듣고도 건강한지 아픈지 알아봅니까? 못 알아봅니까? 목소리에 건강한지 안 한지가 금방 나오게 되어져 있어서 목소리만 듣고도 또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보기도 할 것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사이는 목소리만 들어도 얼굴만 보아도 표정이나 말투만 보아도 들어도 금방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알고서 대처하게 되어지는 것처럼 주님께서도 우리의 표정을 보시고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행동을 들여다보면서 주님을 위해서 하는 행동인지, 또 믿음 없이 하는 행동인지, 또 어떤 욕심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인지를 금방 알아차리기 때문에 주님이 딱 보셨을 때, 여러분이 구했을 때에 주님이 바로 주어도 되겠구나 할 만한 믿음의 모습을 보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깊어진다는 것은 우리 주님과 그만큼 친밀해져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저 멀리 계신 분, 죽어서나 가서 만나야 할 분으로만 생각하면 그 친밀도가 떨어집니다. 주님은 항상 매일같이 얼굴을 맞대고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마음먹은 모든 것을 알아보고 알아듣고 계시는 그분으로 인정하고 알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할지 행동을 해야 할지를 주님 편에 서서 주님이 어떻게 판단하실지를 생각하면서 행동하기 시작하면 믿음 있는 행동들이 나오게 되어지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런 행동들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은 삼 년 넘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현장에서 직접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고 많은 기적의 역사를 목격한 자가 제자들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다니는 길은 행복한 길이고 또 감사가 넘치는 길이었고 뿌듯한 마음으로 모인 회중들을 바라보면서 활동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주님이 원하시는 만큼 그들의 신앙이 다 성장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그 길을 알지 못한다고 묻는, 말하는 자도 있고, 또 빌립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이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행동임을 알고 우리의 모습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배하는 이 복된 모습을 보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영적 상황에서도 또 건강 상태에서도 나는 예배만큼은 포기하지 않는다. 예배만큼은 물러서지 않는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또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이런 모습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서 내가 가야 할 길이 뚜렷이 보여서 믿음의 길이 너무너무 세상이 주는 그 어떤 행복보다도 최고의 행복을 내가 누리고 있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깨달아지면 우리들은 성숙한 신앙인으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되어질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나라도 더 하기 위해서 더 여러분의 열정과 믿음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쏟아 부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아름다운 은혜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런 행복한 인생을 주 안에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늘 소망을 갖게 하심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열심들이 살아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힘입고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이끌어 주옵소서. 주 안에 굳게 서는 승리의 믿음, 산 믿음이 되도록 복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